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평양의 목소리, 리춘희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2024년 4월 김정은 위원장이 늙은 사냥개를 권총으로 즉결 처형하던 그 밤, 그는 리춘희의 귀에 대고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늙고 병든 건 추하지 않소?
그날 이후 50년을 충성한 노병은 살기 위해 수천 명의 간부 앞에서 오줌을 지리며 미친 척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당국이 그녀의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 준비한 관뚜껑이 닫히는 순간 상상도 못할 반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그녀는 왜 스스로 시체가 되어 관 속에 들어가야만 했을까요? 지금부터 전 세계를 속이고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리춘희의 목숨을 건 48시간 탈출 실화를 공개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북에 계시는 동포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이 사연을 듣고 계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날 밤 죽은 건 짐승이 아니었습니다. 2024년 4월 15일 새벽 2시. 50년의 충성은 영광이 아니라 가장 끔찍한 사형 선고가 되어 제 심장에 박혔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최고급 꼬냑을 제 잔에 따랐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식탁 아래에서 늙은 사냥개 한 마리가 낑낑거리는 소리를 냈습니다. 백두였습니다. 위원장이 10년간 키운 가장 아끼던 개. 하지만 이제 늙어서 뒷다리를 절룩거리는 신세였지요.
백두야, 이리 와.
위원장이 손짓했습니다. 늙은 개는 꼬리를 흔들며 다가갔습니다. 그 순간 김정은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허리춤에서 은색 권총을 꺼냈습니다. 고막을 찢는 총성 한 발. 백두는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그 자리에 고꾸라졌습니다. 붉은 피가 하얀 대리석 바닥을 타고 제 발밑까지 흘러내렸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총구를 식탁에 툭 던지며 나지막하게 말했습니다.
춘희 동무, 짐승이든 사람이든 말이오. 늙어서 제구실 못하고 빌빌거리는 건 참 추하지 않소?
그의 시선이 저를 향했습니다. 차가웠습니다. 마치 방금 죽은 개를 바라보던 그 눈빛 그대로 저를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개를 죽인 게 아니다. 이건 나에게 보내는 경고다. 너도 늙었지? 너도 이제 쓸모없지? 그럼 너도 적의 꼴이 나는 거야. 세상은 제가 2024년 4월 평양에서 죽었다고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똑똑히 보십시오. 저는 지금 서울에 살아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 생존 신고이자 저를 사냥개처럼 죽이려 했던 김정은 정권에게 보내는 공개적인 복수 혈전입니다. 사냥개가 죽던 그날로부터 사흘 뒤 2024년 4월 18일 밤 11시. 제 집 거실 탁자 위에 낯선 서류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국가보위성 제5국 작전안. 리춘희 동지 대체 및 기록 삭제 계획. 대체? 삭제? 내용을 읽는 순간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대상물 리춘희는 고령으로 인한 방송 능력 저하로 즉시 폐기한다. 4월 20일부로 AI 음성 합성 기술을 전면 도입하며 원본 리춘희는 사고사 또는 병사로 위장 처리한다. 폐기 처분. 평생을 바친 대가가 고작 폐기 처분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 목소리를 기계가 대신한다고? 저는 그걸 제 눈으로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이틀 뒤 저는 예전 출입증을 챙겨 몰래 조선중앙방송위원회 건물로 향했습니다. 복도는 쥐 죽은 듯 고요했습니다. 3층 제1녹음실. 제가 50년을 다녔던 그곳으로 다가갈수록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제 목소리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젊고 힘이 넘치던 30년 전 전성기 시절의 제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지금 여기 서 있는데 저 안에서 떠드는 건 누구지? 녹음실 안을 들여다봐도 마이크 앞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빈 의자만 덩그러니 놓여 있고 그 앞에는 시퍼런 빛을 내뿜는 대형 모니터 하나만 켜져 있었습니다. 화면 속에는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젊은 리춘희가 입을 벙긋거리고 있었습니다. 입모양, 눈 깜빡임, 숨쉬는 타이밍까지 저와 똑같았습니다. 아니, 늙고 병든 저보다 훨씬 완벽했습니다. 뚫어져라 자세히 봤습니다. 얼굴은 저보다 매끈했습니다. 주름도 80세 노인의 떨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소름 돋는 건 저의 버릇까지 똑같았다는 겁니다. 원고 넘길 때 새끼손가락 드는 습관, 눈을 깜빡이는 패턴, 숨쉬는 타이밍. 50년간 제가 해온 모든 것이 복사되어 있었습니다. 조정실 기술자들의 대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와, 기가 막히네. 진짜보다 더 진짜 같지 않아?
다른 기술자가 대답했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위원장님께서 왜 그 늙은이 빨리 치워버리라고 했는지 알겠어. 냄새나는 본체는 이제 필요 없지. 내일 모레면 끝이라며.
어, 보위부 5국 애들이 작업 들어간다더라.
쿵. 머릿속에서 무언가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작업. 그 단어가 의미하는 건 명확했습니다. 죽음이었습니다. 조정실 문 열리는 소리가 나더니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누구야?
경비에게 들키기 직전 저는 가까스로 도망쳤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섰습니다. 이제 의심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저 기계 덩어리가 제자리를 차지하는 순간 저는 시체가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살 방법은 하나뿐이었습니다. 거울 속에 저를 보며 되뇌었습니다. 미친 척이라도 해야 한다. 아니, 진짜 미쳐야만 살 수 있다. 2024년 4월 25일 저녁 7시 인민문화궁전 대연회장. 조선인민군 창건일 기념연회. 김정은 위원장이 주최한 대규모 파티가 열렸습니다. 저는 화장실 거울 앞에서 마지막으로 제 모습을 점검했습니다. 일부러 머리를 헝클어뜨리고 저고리 고름은 삐딱하게 맸습니다. 거울 속에 저는 영락없는 노망난 늙은이였습니다. 할 수 있다. 리춘희, 너는 오늘 여기서 죽는 거다. 사회적으로 죽어야 육신이 산다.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고 저는 연회장 중앙으로 비틀거리며 걸어 들어갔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중앙 테이블에 앉아 간부들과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쪽을 향해 초점 없는 눈으로 다가가며 소리쳤습니다. 어이구, 우리 장군님, 정일이 장군님 아니십니까? 순식간에 연회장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왈츠 음악도 뚝 끊겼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꽂혔습니다. 김정은 앞에서 감히 죽은 김정일의 이름을 반말로 부르다니요. 경호원들이 달려들었지만 김정은 위원장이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그는 흥미롭다는 듯 저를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이때다 싶어 준비한 회심의 카드를 꺼냈습니다. 장군님, 사탕 주시라요. 우리 손녀 줄 사탕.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아랫배에 힘을 뺐습니다. 제 의지로 방광을 열어버린 겁니다. 따뜻하고 축축한 액체가 허벅지를 타고 종아리로 흘러내렸습니다. 붉은 카펫 위로 노란 물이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지린내가 화려한 음식 냄새를 뚫고 진동했습니다. 제 80년 인생, 아니 공화국 영웅으로서의 제 존엄이 그 오줌물과 함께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거 봐! 오줌 쌌나 봐!
리춘희 동지 완전히 맛이 갔구만.
노망이라더니 진짜였네.
에이, 더러워서 원.
사람들은 코를 막고 뒷걸음질 쳤습니다. 경멸, 조소, 혐오. 그 시선들이 화살처럼 날아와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얼굴이 불덩이처럼 뜨거워졌지만 저는 꾹 참았습니다. 그래, 욕해라. 더러워해라. 나를 쓸모없는 쓰레기 취급해라. 그래야 내가 산다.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오줌 젖은 치맛자락을 잡고 희죽희죽 웃었습니다. 완벽한 연기였습니다. 누가 봐도 저는 이제 제거 대상이 아니라 요양원이나 가야 할 불쌍한 노인일 뿐이었습니다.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저에게 다가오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그는 가죽 구두로 오줌 젖은 카펫을 밟고 제 코앞까지 왔습니다. 저는 바닥을 기며 그를 올려다봤습니다. 속으로 제발 나를 버려줘. 나를 무시해줘. 라고 외쳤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허리를 숙여 제 귀에 입을 갖다 댔습니다. 저는 그가 끌어내라고 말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뼈를 얼어붙게 만드는 한마디였습니다.
춘희 동무, 연기가 제법 늘었네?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봤습니다. 그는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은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뱀 같은 눈동자가 저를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다 들킨 겁니다. 그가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김정은이 큰 소리로 얘기했습니다.
우리 영웅이 몸이 많이 안 좋구만. 푹 쉬게 해드려야겠어. 아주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그 말이 사형 선고처럼 들렸습니다. 경호원 두 명이 짐승을 끌어내듯 저를 양쪽에서 붙잡았습니다. 질질 끌려가는 제 시야 속에서 화려한 샹들리에 불빛이 흐릿하게 멀어졌습니다. 2024년 4월 30일 새벽 3시 연회장 사건 이틀 뒤 저에게 독약이 전달되었습니다. 김정은이 직접 건넨 투명한 액체가 담긴 유리병. 이 약을 마시고 영웅으로 남든가 아니면 가족들이 정치범 수용소로 가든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제 아들 민혁이 차를 몰고 나타났습니다. 보위부 장교 복장을 한 아들은 조용히 쪽지 하나를 건넸습니다. 그 약 절대 마시지 마십시오. 우리가 살 길은 그 약을 이용해 가짜 시체가 되는 것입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아들은 이미 모든 것을 계획해두고 있었습니다. 그건 독약이 아니라 보위부 특수작전용 가사상태 유도제를 구해왔던 겁니다. 심장 박동을 극한으로 낮춰 의사가 진맥해도 죽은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약. 4시간의 시한부. 그 안에 평양을 벗어나지 못하면 진짜 돌아가는 겁니다. 4월 30일 새벽 3시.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하얀 알약 2개를 입에 털어 넣었습니다. 약 기운이 퍼지자 손끝부터 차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지금부터 4시간입니다. 참으셔야 합니다. 저는 분홍색 저고리와 검은색 치마를 입고 관 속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품속에 차가운 쇠붙이 하나를 꽉 움켜쥐었습니다. 바로 1995년산 은색 권총. 과거 김정일이 하사했던 호신용 권총이었습니다.
관 뚜껑이 닫히자 완벽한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나무 냄새와 니스칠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좁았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관 뚜껑에 닿을 것만 같았습니다. 곧이어 덜컹거리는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영구차가 출발한 겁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저는 숫자를 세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차가 멈출 때마다 제 심장은 미친 듯이 요동쳤습니다. 검문소입니다. 평양을 빠져나가려면 총 3개의 검문소를 통과해야 합니다.
영웅 리춘희 동지의 운구 행렬이다. 경례!
첫 번째, 두 번째 검문소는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쓴웃음이 났습니다. 살아서는 쫓겨났는데 죽어서야 대접을 받는구나. 하지만 문제는 마지막 평양방어사령부 10호 초소였습니다. 차가 급정거하면서 제 몸이 앞으로 쏠렸습니다.
멈추시오. 상부 지시입니다. 관뚜껑 열어서 신원 확인하랍니다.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약 기운 때문에 몸이 마비되어 꼼짝할 수도 없었지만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 관바닥을 적셨습니다. 안 돼. 여기서 열리면 끝장이다. 저는 품속에 권총을 쥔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차가운 방아쇠의 감촉이 검지 끝에 느껴졌습니다. 뚜껑이 열리는 순간 쏠 것이다. 관 뚜껑 틈새로 쇠지렛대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무가 으스러지는 소리가 제 고막을 찢는 것 같았습니다. 끝이구나. 저는 눈을 질끈 감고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었습니다. 바로 그때
동무들, 지금 뭐 하는 건가?
굵직한 목소리가 밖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제 아들이 미리 섭외해둔 뇌물 먹인 고위 간부였습니다.
감히 영웅의 관에 쇠창을 들이대? 네 놈들 목이 10개야도 되는 줄 아나? 위원장님께서 장례 시간 늦으면 가만 안 두겠다고 하셨어. 당장 문 열어!
알겠습니다. 통과.
다시 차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멀어지는 검문소 소리를 들으며 저는 그제야 참고 있던 숨을 토해냈습니다. 관 속의 공기가 희박해져 머리가 어질어질했지만 살아있다는 안도감에 눈물이 주르륵 흘러 귀로 들어갔습니다. 2024년 5월 5일 새벽 2시 압록강 하류. 평양을 출발한 지 닷새 만에 도착한 곳은 압록강 하류였습니다. 사람 키보다 높게 자란 갈대밭 사이에 숨어 우리는 약속한 신호를 기다렸습니다. 중국 쪽에서 브로커가 보내기로 한 세 번의 손전등 불빛. 그게 있어야 강을 건널 배가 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 시간이 지나도 강 건너편은 칠흑 같은 어둠뿐이었습니다.
아들 민혁이 휴대전화를 꺼내 확인했습니다. 화면을 보던 아들의 얼굴이 흑빛으로 변했습니다. 민혁이 이를 갈며 얘기했습니다. 어머니, 최 씨 이 자식이 우릴 팔아먹었습니다. 그리고는 문자를 보여줬습니다. 보위부 식국에서 냄새를 맡았다. 나는 빠진다. 미안하다. 브로커가 돈만 챙기고 도망친 겁니다. 아니, 어쩌면 신고를 했을지도 모를 일이었지요. 그 순간 멀리서 웅 하는 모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국경경비대의 순찰정이었습니다. 서치라이트 불빛이 강물을 훑으며 우리가 숨어있는 갈대밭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민혁이 낮지만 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방법이 없습니다. 헤엄쳐야 합니다. 막막했습니다. 이 늙은 몸으로 어떻게. 민혁이 다시 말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업고라도 가겠습니다. 아들은 갈대숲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비상용 타이어 튜브 하나를 꺼냈습니다. 성인 남자 한 명이 겨우 매달릴 수 있는 작은 크기였습니다. 우리는 진흙탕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5월이라고 하지만 새벽 강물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살을 애는 냉기가 뼈마디를 파고들었습니다. 강 중간쯤 왔을까요? 갑자기 순찰정의 서치라이트가 우리 쪽을 향해 휙 돌아갔습니다. 민혁이 말했습니다. 숙이십시오. 아들이 제 머리를 강물 속으로 확 처박았습니다. 꼬르륵. 차갑고 더러운 강물이 코와 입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았지만 아들의 손이 제 뒷목을 꽉 누르고 놔주지 않았습니다. 빛이 지나갈 때까지 1분. 그 1분이 저에게는 10년 같았습니다. 다시 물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을 때 저는 쿨럭거리며 아들을 찾았습니다. 민혁아, 민혁아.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아들이 저를 밀어주는 손길이 멈췄습니다. 튜브는 중국 쪽 강변에 거의 닿았는데 아들은 강 중간에 멈춰 서 있었습니다. 민혁이 얘기했습니다. 어머니, 여기까지입니다. 무슨 소리냐? 어서 와라. 같이 가야지. 튜브가 작아서 둘 다 타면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남아서 흔적을 지워야 합니다. 제가 발자국을 반대쪽으로 돌려놓고 유인하겠습니다. 안 된다. 내 목숨 살리자고 자식을 죽여. 내가 돌아가마. 내가 가라. 제가 튜브에서 내리려고 발버둥 치자 아들은 튜브를 중국 쪽으로 세게 밀어버렸습니다. 민혁의 마지막 말입니다.
가십시오. 제발 가서 세상에 알리십시오. 어머니가 살아야 저도 헛죽음이 안 됩니다. 가서 진짜 목소리로 떠드십시오. 그게 복수입니다. 강물의 흐름을 탄 튜브는 순식간에 중국 쪽으로 멀어졌습니다. 저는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아들의 얼굴을 향해 소리 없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손을 뻗었지만 잡히는 건 차가운 강물뿐이었습니다. 멀리서 북한군 순찰정의 사이렌 소리가 요란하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순찰선에서 확성기 소리가 들립니다.
거기 누구냐? 쏴라!
저는 중국 땅 진흙밭에 처박혀 강 건너편에서 번쩍이는 총구의 불꽃을 보았습니다. 내 아들이 나를 살리고 적이 남았다. 가슴이 찢어지는 통증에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온몸이 진흙범벅이 된 채 저는 짐승처럼 울부짖으며 땅을 긁었습니다. 2026년 1월 서울. 저는 지금 따뜻한 보일러가 돌아가는 방 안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제3국을 떠돌던 1년의 시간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악몽이었습니다. 굶주림, 추위, 공포, 숨어 살던 매 순간이 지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저를 일으켜 세운 건 차가운 압록강 물속으로 사라지던 아들의 마지막 눈빛이었습니다. 어머니, 꼭 살아서 알리십시오. 그 말 한마디가 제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 국정원 조사실에서 한 직원이 따뜻한 믹스커피 한 잔을 건넸습니다. 리춘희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1년을 참았던 눈물을 그 자리에서 다 쏟아냈습니다. 50년 동안 장군님의 마이크로 살았던 제가 처음으로 리춘희라는 한 사람의 인간으로 대접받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커피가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했습니다. 하나원을 나오고 처음 들렀던 곳은 동네 대형마트였습니다. 쌀 코너 앞에 섰을 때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천쌀, 철원쌀, 경기미. 하얀 쌀포대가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북조선에서는 이 쌀 한 줌이 없어서 아이들이 굶어 죽고 꽃제비들이 장마당 흙바닥을 핥고 있는데 이곳은 돈만 있으면 누구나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세상이었습니다. 그 풍요로움이 감사하기보다 두고 온 고향 사람들 생각에 가슴이 미어지도록 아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서울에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악몽을 꿉니다.
김정은이 권총을 겨누던 그 밤, 관 속의 어둠, 그리고 차가운 강물. 그럴 때마다 벌떡 일어나 베란다로 나가 북쪽 하늘을 봅니다. 제 아들 민혁이 살아있을까요? 아니면 그 차가운 강바닥에 묻혔을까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고 싶습니다. 어딘가 살아남아 저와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요. 민혁아, 어머니가 약속 지키고 있다. 세상에 알리고 있다. 내 덕분에 어머니가 여기 있다. 김정은 위원장, 듣고 있습니까? 당신은 나를 폐기 처분하려 했지만 나는 이렇게 살아서 당신의 만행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뭔지 압니까? 총도 아니고 미사일도 아닙니다. 바로 진실입니다. 내 목소리는 이제 당신을 찬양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내 목소리는 굶주린 동포들의 고통을 알리고 자유의 소중함을 외치는 진실의 나팔수가 될 것입니다. 50년간 거짓을 말했던 이 입으로 이제는 진실만 말하겠습니다. 저에게는 마지막 소원이 있습니다. 통일이 되는 그날 제 아들의 손을 잡고, 아니, 아들이 없다면 그 영정사진이라도 품에 안고 기차를 타고 평양으로 가는 것입니다. 가서 방송국이 아니라 제 고향 집 마당에 서서 목 놓아 부르고 싶습니다. 민혁아, 어머니가 왔다. 우리가 이겼다. 그날이 오면 저는 아들 무덤 앞에 엎드려 하루 종일 울 겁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내 목숨 덕분에 어머니가 살았다. 고맙다. 그 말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북녘 땅 어딘가에서 혹은 차가운 국경 근처에서 자유를 찾아 헤매는 2500만 동포들을 잊지 말아주십시오. 그들도 저처럼 살고 싶어 합니다. 밥 배불리 먹고 싶어 합니다. 자유롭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저 리춘희는 그들이 자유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멈추지 않고 떠들 것입니다. 이 늙은 목소리가 다할 때까지 진실을 외칠 것입니다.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그리고 통일을 바라는 마음이 저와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서 퍼지는 진실이 저 북한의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지금까지 서울에서 진짜 리춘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